첫 소식입니다. 캐나다 한인 여성회가 이천팔 년도 기금 모금 만찬회를 개최했습니다. 여성회는 이번 만찬회에서 여성회 관계자들이 모델로 참여한 자선 패션쇼도 선보여 많은 참석자들로부터 호평을 받았습니다. 신원욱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그제 저녁 하이웨이 세븐과 레슬리 스트리트 인근 쉐라톤 파크웨이 호텔에서 캐나다 한인 여성회가 주최한 이천팔 기금 모금 만찬회가 열렸습니다. 올해로 이십삼 회를 맞는 만찬회는 여성회의 운영 자금 마련뿐 아니라 주류사회와 한인사회의 유대를 강화하고 사회복지에 대한 한인들의 깊은 관심을 알리기 위해 마련된 행사입니다.
As you can see, we have a lot of uh, community supporters, and it's our way to get together and um, enjoy an evening together, um, meet them again because a lot of them are very busy people, and uh, just to have a good time.
이날 행사에는 마이클 첸 온주 이민 장관을 비롯한 주류 정치인들과 김성철 토론토 총영사, 이상훈 한인 회장 등 한인 인사들도 자리를 함께했습니다. 한편 올해엔 성화과 같은 흥미로운 공연들이 참석자들의 눈길을 끌었고 이중 특히 여성회 이사 등 관계자들이 모델로 찬조 출연한 자선 패션쇼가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막간을 이용해선 행사 사회를 맡았던 사이먼 박 씨와 이상훈 회장 등 남성들이 즉석 패션쇼를 펼쳐 갈채를 받았습니다. 올해 행사에는 초대객을 포함해 삼백여 명이 참석해 기본 입장권 판매료만도 삼만 달러에 달하는 것으로 추산되고 있습니다. ALLTV 뉴스 신원욱입니다.